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자가 되는 숨은 종목 매매 기법을 찾아드리는 부자주식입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남들은 아직 알지 못하는 종목으로 부자가 되는 방법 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심으로 외국인들 대량 매수가 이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수만 오르고 내 종목은 안 간다, 이런 생각 절대 가지실 필요 없이 이제 앞으로 갈 종목, 갈 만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며 어떤 종목을 사야 지금부터 되는지 그 종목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롯데칠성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대한민국 대표적인 음료 제조 판매 브랜드죠. 네, 투자 포인트를 왜 이 종목을 사야 되냐, 투자 포인트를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 불매운동의 완화. 네, 롯데칠성은 지난해 7월 일본 불매운동이 시작되면서 주류 부문 실적이 지속적으로 악화되었습니다. 롯데 아사히를 통해 맥주를 수입했는데 처음처럼까지 일본 아사히와 관련되어 있다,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키며 점유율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올해 코로나19 확산 및 긴 장마 여파로 외부 활동이 제한되며 음료 부분 실적도 타격을 입었죠. 내년 코로나19 완화되기 전까지 음료 부분의 극적인 회복은 제한될 것이나 온라인 배달 채널 성장과 에너지 음료, 탄산수 판매 증가 등 소비 트렌드 변화로 매출 감소폭이 상쇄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비용 절감 통한 롯데칠성 주류 브랜드인 롯데주류의 14분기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 네, 롯데 주류 부분이 14분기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롯데칠성의 주류 부분은 그동안 실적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 클라우드 생드래프트 판매 호조를 보이면서 올해 낮은 실적 베이스, 실적 개선세가 나타날 전망입니다. 아울러 롯데칠성은 연초부터 비용 절감을 통한 비용 절감을 위해 ZBB라고 Zero Based Budget 프로젝트를 도입하고 있어 내년에는 판촉비 절감 및 이 노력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미 롯데주류가 이번 3분기 롯데칠성의 적자를 많이 차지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14분기 만에 흑자에 성공하였다. 따라서 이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이 정도 나왔고 기술적 분석으로 살만한 자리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칠성의 차트, 네, 딱 봐도 바닥에서 이제 상승을 하려고 하는데, 자, 실적은 확인했죠. 이제 실적 개선된다. 이제 그러면 기술적으로 한번 장기 하락 추세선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가와 종가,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60일 이평까지 그어주는 것이 기본이죠. 자, 장기 하락 추세선의 상승 돌파, 보시는 것처럼 장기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맞고 맞고 실패를 하다 이번에 자, 11월 17일부터 상승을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20일 60일 이평 골든 크로스, 노란색 20일 이평이 초록색 60일 이평선을 상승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네, 상승, 충분한 상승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다음 120일 장기 이평 돌파. 자, 검은색 장기 이평선인 121평이 보이시죠? 이렇게 상승 돌파가 나왔고 그 상승을 이어주면서 네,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최대 매물대 돌파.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물대가 표시되어 있는데 가장 긴 최대 매물대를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이렇게 오늘 놔주었죠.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자리다. 주가는 실적은 상승하는 추세이고 주가는 바닥이다. 이렇게 보면 충분히 매수할 만한 자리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롯데칠성을 사야 하는 투자 포인트, 모멘텀, 기술적 분석 다 짚어드렸습니다. 자, 또 다른 이렇게 좋은 종목 또는 매매 기법이 없냐고 궁금하신 분들 네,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주식인 카페 보이시죠? atncafe.kr 여기로 들어오시면 네, 저희 주식인 카페, 대한민국 1등 주식 카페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활동 정도에 따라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 종목 다 보실 수가 있고, 투자 성공 실패담, 투자 노하우 공유, 이런 좋은 정보도 공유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또 어려운 주식 시장에서 고생 많으셨고, 오늘 저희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 드릴 부자주식이었습니다.